레이 라면집 할 거야. 깰 수 있어요. 깨면은 되는 거지? 자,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와, 귀여워. 스프, 스프, 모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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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 스프, 스프. <laughs> ちょっと待ってね. 일단 이렇게 하고.
야, 누가 신고 좀 해라.
<laughs>
저거 저러다가 가게 폭발할 것 같아.
너 설거지나 해. 너무해. 슈야, 너무하지 않냐? 하나씩 해야 될 것 같아. 다 돼! 먹어! 이거나 먹어! 이거나 먹어! 빨리빨리 해! 빨리빨리 빨리 해! 빨리 해! 빨리빨리! 내기 전에! 아이, 됐어! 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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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됐어! 이거 하나씩 하는 게임이에요? 근데? 하나씩 하는 게임인가? 겠어요? <laughs> 아니요. <laughs> 아니라고? 아니, 개빡센데 그러면은? 속도 4배로 해야 된다는 건가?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몇 개씩 해 이거를?
이모 여기 라면 언제 나와요?
<laughs> 어떻게 해 이거를? 네, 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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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면 스프 파 계란 먼저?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이렇게 하면 안 떠? 왜? 이렇게 하는 게 더 달 것 같던데, 근데? 타는데요? 파! 이게 어려워. 그 클릭이 어려워. 클릭이 안 돼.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아까보다 빠른데, 아까보다 빠른데, 아까보다 빠른데, 아까보다 빨라, 아까보다 빨라, 아까보다 빨라, 아까보다 빨라. 쓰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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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도 쓰세요, 그러면은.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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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 익힌 건가? 에이씨. 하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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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한국 초등학생 고학년 수준이 많이 높았던 거구나.
나말해. 근데 저든들도 이거 많이 했잖아. 처음에는 이렇게 하잖아. 그래요, 그래. 아, 스프를 두 배 넣어버렸어. <laughs> 진하면 맛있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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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はいどうぞ!はいどうぞ!はいどうぞ!はいどうぞ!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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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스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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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아, 너는 파 두 배!
바트베 서비스! 모르, 모르. はい, はい, はい. 600원짜리 나왔다. 600원짜리 나왔어. 600원짜리. 아까는 500원짜리였어. 500원이라고? 엄청 싼데? 근데 500원? 50엔? 레이가 아! 수입금이 4,400원이라고? 얼마를 넘겨야 잘하는 거야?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아, 10,000원 잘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튜브 스피드로 하면 되는 거잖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레이라면 할 수 있어. 호이, 호이. はいどうぞ!はいどうぞ!はいどうぞ!はいどうぞ! 5,000원 넘을 수 있어. 아니, 10,000원 넘을 수 있어. 10,000원 넘을 수 있어. 10,000원 넘을 수 있다니까? 해봐, 해봐, 해봐. 아, 나네! 나네! 나만해! 그냥 먹어! 아, めちゃくちゃ! 아! 까비. <laughs> 네 개는 막 너무 어려워, 근데. 아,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냥 먹으라니까? はいどうぞ. 난데? 난데 550엔? 야바이! 그거 먹어! 먹어! <laughs> 설거지나 해!
한국인들은 어릴 적 이런 플래시 게임으로 단련했다. 이 말이다.
그러네.
구하라 와라.
그러네. 이런 거를 했으면은 게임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레이님 라면 만드는 모습 보면 설거지도 시키기 싫을 텐데.
<laughs> 나만해. 우르사이. 아, 끊을 때 너야? 물이 끊을 때가 뭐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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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파랑 캐랑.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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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아! 1,000원 받았어! 1,000원 받았어! 1,000원 받았어! 1,000원 받았어! 그래, 1,000원 받았어. 야발! 먹어! 빨리 먹어! 아, 그래도! 5,000원 넘었어! <laughs> 잘해줘서, 잘해줘서, 잘해줘서. 이거 레이 계속 해버리는데. <laughs> 너무 재밌어, 이 게임. 너무 재밌어. はい。なんで 500원짜리?なんで 500원짜리ですか?
물을 동시에 붓지 말자.
아하, 그러네. はいどうぞ!はいどうぞ!はいどうぞ! 아, 間違えた! 야! 와! 6,800원 이거? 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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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시. 최고 기록이네요.